안녕하세요. 섬깨책임. 네. 리니지2 레볼루션에 바르칼론 있잖아요. 저도 바르칼론 한 개 만들었어요. 바르칼론. 여기 페바르도 있는데요. 여왕개미, 여왕개미, 여왕개미 날개 부러졌어. 그리고 전설의 테노아라는 여왕이 있죠, 몬스터. 아직 죽음의 기용팀 못 만들었거든요. 테노아 있어요. 테노아, 테노아, 네. 테노아. 앞면, 옆면, 뒷면, 뒷면, 다시 옆면, 윗면. 이렇게 휴지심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포켓몬 알을 보여줄게요. 포켓몬 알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틀렸을까요? 친구들, 여기 안에 맞았어요. 포켓몬이 안 들어있어요.
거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딴! 거기요, 여보시오, 구라파덕청 바보 엄마.
오,
저요, 영상 찍고 있다고요.
바보가 나오셨어요?
네, 이게 포켓몬. 꼬부기가 있어요. 뿌, 꼬부, 꼬부, 꼬부. 이건 다시 안에다가 넣었어요. 네, 엄청 무섭죠, 스테레. 아까 전에 야, 같은 사람이 여기 있어요. 신기해요.
안 돼, 지금.
<laughs>
올리지 마, 너.
올릴 거예요. <laughs>
올리면 안 돼요.
아니에요. 어느 정도는 보여줘야죠. 보여줘야죠. 언젠 보여줘야 돼요, 언제는. 죄송해요. 알을 고민할게요. 알을 고민한다. 안 돼! 아이, 거부, 거부, 거부. 네. 보이죠? 네, 보여. <coughs> 이제 보여줄게.